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한방재활의학과 최우성입니다. 언제부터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앉았다가 일어설 때 오른쪽 무릎이 쑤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지금은 걸을 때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있는 쪽에 발바닥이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뭔가 위화감이라고 표현들을 해주시는데, 뭔가 불편한데 이게 통증이 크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서 병원 가기도 좀 그렇고, 근데 어디다가 좀 물어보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병원에 오시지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 사연을 올려주시고 저희가 거기다가 답변을 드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자, 하나씩 한번 짚어볼게요. 앉았다가 일어설 때 오른쪽 무릎이 쑤시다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연세가 조금 있으시다면 퇴행성 관절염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류마티스성 관절염의 성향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안쪽에 연골 쪽에 퇴행성 변화이거나 안 그러면 십자인대 쪽의 문제도 될 수 있는데, 글 쓰신 분의 대략적인 뉘앙스를 봤을 때는 아마 젊은 환자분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대부분의 경우는 무릎 쪽에서 위에 뼈와 아래 뼈를 잡아주고 있는 이 주변부에 인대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힘줄들이 있고, 이 부분들이 약간씩 틀리거나 안 그러면 근육이 약해진 상태에서 힘줄이나 인대 쪽에 과도하게 부하가 걸리는 경우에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오른쪽 무릎이 쑤신 정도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특별하게 다치신 적이 없다면. 자, 오른쪽 무릎이 아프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몸이 반응을 할까요? 자, 기본적으로 오른쪽 무릎에 통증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일어설 때 왼쪽 무릎을 많이 쓰기 시작을 할 거예요. 또는 오른쪽 무릎이 불편하기 때문에 오른쪽 엉덩이 쪽에 힘을 많이 쓰거나 아니면 오른쪽 발에 힘을 많이 쓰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 몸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식으로 뭔가 문제가 생긴 부분들의 그 주변 조직들, 주변 관절, 그리고 주변의 근육들, 인대, 힘줄들, 이런 부분들이 보상성의 작용을 거치게 되거든요. 이때 오른쪽 엄지발가락 쪽에 있는 발바닥이 당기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발바닥의 구조를 한번 보면 안쪽에 뼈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쪽에 근육들이 있고 엄청 많은 힘줄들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이때 무릎이 불편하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엄지발가락 쪽에 과도하게 힘을 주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면서 발바닥 쪽에 있는 힘줄들과 그 다음에 족저근막이라고 하는 발바닥에 섬유띠가 있습니다. 이쪽에 부하가 많이 걸리면서 통증으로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주변에 한의원 또는 한방병원에 내원하셔서 서 있을 때, 그 다음에 우리가 앉았다가 일어설 때, 그 다음에 뭐 쪼그리고 앉을 때, 이런 식의 동작들을 한번 분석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환자분의 움직임을 보면서 아, 지금 이 사람은 어떻게 틀어졌겠구나, 아니면 어디에 부하가 많이 걸리겠구나, 아니면 지금 뭔가를 잘못 사용하고 있구나, 내 몸을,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시고 거기에 맞춰서 추나치료라는 교정치료를 해주실 거예요. 그렇게 하고 본인이 생활 습관을 조금 더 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운동까지 해주신다면 자연스럽게 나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